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스탠드믹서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브레드가든 스탠드 핸드 믹서입니다. 저렴한 가격대로 스탠드 핸디 겸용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합니다. 힘 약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러브포 스탠드믹서입니다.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인 제품으로 믹싱 볼 여분 제공되고 작동법 간단하며 육 단계 속도 조절 가능합니다. 삼 위는 오펠 스탠드믹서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스탠드믹서로 제빵 입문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위즈웰 인핸스 스탠드믹서입니다. 완성도 높은 스탠드믹서로 파워 상당히 강력하고 칠 단계 속도 조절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쿠진아트 마스터 반죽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스탠드믹서로 세 가지 믹싱 헤드 제공 중이고 작동법 간단하며 십이 단계 속도 조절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